그러니까 시아버지 2천만 원 왜 나온지 궁금해 계속.
파파보이입니다. 저 남자분. 이혼만 해달라. 나머지는 네 원하는 대로 다 한다 이러고 막 약속했다가 너무 많이 준 것 같다. 개인적으로 저도 이제 결혼한 이후부터 점점 좀 이게 스트레스성 탈모로 이해는 간다.
스트레스성?
근데 문제는 결혼하기 전에 얘기하지 않았어요? 그럼 혼인신고를 하지 말았어야지. 왜 이제 와서.
안녕하세요. 장유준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요즘 세상에서 벌어지는 리얼한 결혼 이야기들 함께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. 이혼 위자료를 1억 2천 받고도 이혼을 못한 사연부터 결혼 승낙 후 탈모 사실을 밝힌 남편까지 결혼이란 게 생각보다 훨씬 복잡한 일이라는 걸 새삼 느끼게 되는데요. 이혼 숙려 캠프라는 프로그램에서 나온 쇼츠들을 살펴보면서 그 안에 숨겨진 법적 쟁점과 관계의 현실도 함께 짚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김희택 변호사입니다.
안녕하세요, 강창규 변호사입니다.
그럼 아버님 이혼하라니까 아버님도 나한테 위자료 1,000만 원 주고 니도 나한테 1,000만 원 줘. 그래서 최소 나는 1억 2천 원 받아야겠다.
시아버지는 뭘 잘못했는데 1,000만 원 달라고 한 거야?
이미 줘버렸지만 다시 돌려받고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.
이미 줬네. 그러니까.
근데 왜 같이 있어요?
일단 너무 많이 주기로 해가지고 그냥 일단 이혼 도장 안 찍어주고 버티는 상황?
실무상 자주 있는 일이죠. 이혼만 해달라. 나머지는 네 원하는 대로 다 한다 이러고 막 약속했다가 협의이혼 이제 신청하려고 딱 들면 너무 많이 준 것 같다. 본전 생각나면서 이게 미용실 차릴 때 아버지한테 6천만 원을 빌렸고 미용실 하면서 그 돈을 갚은 거예요. 지금 상황이. 그랬더니 내가 아버님한테 미용실 차린다고 갚은 돈 6천만 원을 돌려달라는 건데 여자분은 굉장히 좋은 딜을 했고 남자분은 본전 생각이 날 수밖에 없는 딜이 맞다.
되게 남자 쪽 대리인 같으세요.
근데 뭐 이거 재판 가면은 못 이길 것 같은데. <laughs>
여자 쪽 대리님 어떻게 할 거야 그러면?
방법이 있을까요? 애도 없는데.
이혼? 절대 이혼 안 해준다.
그럴 거면 이혼 안 한다 이렇게.
이혼 안 한다고 해야지. 버텨야죠 뭐.
여기는 남자가 또 이혼을 되게 원하잖아요. 지금 상황이 남자는 고분고분하고
뭐 잘못한 게 있지 않을까요?
그러니까 시아버지 2천만 원 왜 나온지 궁금해 계속. 뭐 시아버지 뭔 잘못을 한 건가요?
파파보이입니다. 저 남자분은.
파파보이?
네.
아,
그래서 며느리를 굉장히 좀 이렇게 유교적으로 이렇게 좀 억압하는 그런 분위기.
아, 받아야겠는데요? 근데 위자료 2천이면 사실상 받을 거 다 받았다.
잘 나왔어요. 지금 <laughs> 위자료 2천이면 좋은 딜이다. 제가 봤을 때는 한 3천만 원 돌려주고도 이 합의대로 하는 게 <laughs> 좀 더 유리해 보이긴 하는데 전체적인 이 회차를 보면 이 남자가 조금 되게 비상식적인 언행을 해요, 계속. 그러니까 이 남자가 적어도 재산분할에 있어서만큼은 맞는 얘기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평소 부부관계나 이런 거에서 조금 이렇게 잘못을 많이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보면 재산분할은 변호사와 상담을 해야지 이혼숙려 캠프에 나가서는 안 된다.
그러니까 이렇게 이혼 합의서 함부로 쓰면 안 되겠네요. 그렇죠?
근데 뭐 깨고 이혼소송 걸면 다 무효인데요, 뭐.
그래도 뭐
그러니까 이혼 합의의 어떤 특수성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. 그러니까 협의 이혼을 할 때 이혼을 하면서 재산분할이랑 친일권 양육권 합의를 하는 건 협의 이혼이 되는 걸 전제로 조건으로 하는 거라서 조건이 이제 만족이 안 됐기 때문에 그게 무효가 되는 거고요. 협의 이혼 신청을 넣을 때까지도 그 합의가 계속 안 깨졌는데, 예를 들어 이제 4주 뒤에 오세요, 뭐 미성년자가 있으면 3달 뒤에 오세요 하는데 꼭 갔을 때 확인 받으러 안 가잖아요. 그러면 협의 이혼이 불발이에요. 신청은 해도 이거 확인할 때 안 가면 합의까지 싹 다 무효예요. 그래서 다시 시작입니다. 그러면 그게 유효하려면 방법은 하나예요. 증여계약서를 쓰면 돼요. 이거는 재산분할이랑 이런 거에 대한 합의였고, 내가 이혼해줄게, 대신에 너가 나한테 1억 2천을 줘. 그리고 네가 나중에 맘 바뀌어서 뭐라고 해도 1억 2천을 무조건 주는 거야. 자, 증여계약서 써. 해서 도장을 받으면 그거는 협의이혼을 조건으로 한 게 아니잖아요. 그냥 돈을 내가 받기로 한 거니까. 그러면 유효하죠. 그리고 협의이혼 서류에 도장만 찍어주면 내가 돈을 줄게라고 말을 하지만 도장 찍은 건 의미가 없어요. 처음 확인, 신청할 때 확인, 끝나고 나서 숙려기간 끝나고 확인, 이 두 번의 확인 절차가 직접 가서 안 하면 어차피 취소해요. 남편이 와이프를 겁주려고 식탁 위에 이혼 신청서 이렇게 얹어놓고 우리 이혼해 막 이러고 막 이런 장면이 나오잖아요. 얼마든지 사인하셔도 됩니다. 안 가면 땡이에요. <laughs>
사귄 연애라고 하는 건 저도 인정해요. 탈모가 있어. 여기가 머리가 없어. 꾹꾹 숨겼죠.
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이렇게 안쓰럽다. 개인적으로 저도 이제 결혼한 이후부터 점점 이게 스트레스성 탈모로, 아버님이나 할아버님이나 다 굉장히 풍성하신데 이해는 간다.
스트레스성? 아.
근데 문제는 결혼하기 전에 얘기하지 않았어요?
승낙후죠, 승낙.
승낙, 승낙.
그러니까 혼인신고하기 전이잖아요.
그렇지.
그럼 혼인신고를 하지 말았어야지. 왜 이제 와서. 굉장히 모욕적이고 이거는 반인륜적이다. <laughs> 일어나라.
만약에 저런 상황이면은 어떻게 했어요?
근데 대본에 티 나지 않아요? 그러니까
뭐 티 안 나면 속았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?
티 안 나요 요즘은.
그 물릴 거예요, 그 결혼?
몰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, 진짜로?
네.
왜?
왜?
<laughs>
승낙했잖아.
아,
근데
우리 옛날에 그 비슷한 거 했잖아요. 이렇게 예쁜 이세를 낳고 싶어서 예쁜 여자랑 결혼하고 싶어서 했는데 막 되게 성형을 많이 하게 된 걸 알게 됐다.
네.
그때 장 변호사가 그게 어떻게 이혼 사유냐라고 얘기했어.
약간 <laughs> 그때 그렇게 이야기할 때 완전 내로남불이네 보니까.
장난하냐?
같은 상황이잖아요 지금 이게.
저분도 심으면 돼.
아, 심으면 되겠네요.
뭐가 돼?
그래도,
<laughs> 사실은 결혼하기 전에 다 밝히고 저 정도면 사기라고 말할 수 없어.
근데 우리가 상담할 때 보면 항상 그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이혼 사유가 현재 이혼 사유를 이야기해야 되는데 <laughs> 처음에 만날 때 뭐 술 먹고 나랑 갑자기 했다 뭐 이런 이야기 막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. 응, 응.
실무상 저거는 별로 실제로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아요. 뭐 이혼 사유로 삼는 게 아예 불가능할 것 같아요. 혼인신고 전이라 취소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취소 안 했잖아.
음,
그러면 용인한 거니까.
음, 음.
저는 탈모도 결혼하고 10년 이후부터 발생한 거기 때문에.
아니, 근데 변호사 하면서 좀 플러스가 되지 않나요? 괜찮지 않나요? 사실.
좋아진다고?
아니, 아니요. 그러니까 남들이, 의뢰인들이 보기에.
그러면 탈모가?
선호한다. 아니.
탈모를?
<laughs>
<laughs> 뭐 지금 나를 능멸하는 것이냐? <laughs> 지금
경륜과 나이가 있어 보여서 의뢰자들이 좋아하지 않느냐 이런 의미였던 것 같아요.
그쵸. 아, 그쵸.
한국말을 잘 못해요. 보면 한국말을 잘 못해서 항상 오해가 생겨. 내가 보니까.
저희 유튜브 제 아이들도 봐요. <laughs> 결혼 과정에서 발생한 상대방의 잘못이 아닌 혼인신고라고 얘기하면 또 헷갈리실 수 있는 게 사실혼이 시작될 수도 있어서 사실혼 관계에서도 이혼이 되니까. 그러니까 어쨌든 혼인 생활을 하기 전에 있었던 잘못은 혼인을 함과 동시에 다 삭제예요. 그러니까 이걸 이유로 나중에 가서 얘기하시면 구질구질하고 그 사람만 나쁜 사람 돼서 이혼소송에서도 불리하세요. 그러니까 얘기를 하시면 안 돼요, 오히려.
음.
그러니까 그걸 절대 유의하셔야 되고, 바람 핀 것도 혼인신고 전에 바람 피거나 한 거는 알면 화는 나니까 뭐라고 하셔도 좋은데 이혼 사유에서는 삼지 말아라. 특히나 이제 의부증이나 의처증의 의심도 받아요. 결혼 전에 너 나 말고 몇 명 만났어? 소개팅 몇 번 했어? 남자친구 몇 명이야? 판사가 보기에 미저리예요. 그랬더니 미저리를 안 해요, 요즘 사람들이. <laughs> 그런 부분들만 좀 주의하시면 좋겠다.
네, 오늘 소개한 사연들 하나하나 좀 황당하긴 했지만 요즘 결혼이나 이혼 문제 정말 다양한 상황이 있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. 결혼을 준비 중이시든 이미 결혼하셨든 한 번쯤은 생각해 볼 만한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실제 사례에서 배울 수 있는 이야기들 저희가 재미있고 현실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